되게 잘 됐다.
잘게, 그지? 건축주님이 센스가 있어.
와.
그 10평이라는 공간에 총 여기 20평이지?
네.
다 해서 20평인데.
예. 많이 확장을 많이 하셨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왜 그러냐면, 최소 면적이라는 거 있어, 부지에.
네.
최소 면적이라는 게 뭐냐면, 그 부지에 최소 정도 집을 짓는. 그래서 앞으로 뒤로 그 면적을 맞추기 위해서 했는데, 중요한 거는 일반 우리 지금 현재 많이 하는 체험형 숙박시설, 그런 그 비교해서는, 내 개인적으로는,
아, 네. 네.
임시 주거시설보다는 본격적인, 거기서 돈을 조금 더 한 20, 30% 정도 업이 되겠지.
음, 음,
되는데, 차라리 이런 식으로 집을 완성.
음.
근데 오늘은 지금 전기가 아직 안 들어온 상태에서 하는 건데, 그래도 잠시 설명을 하면, 공간의 활용도가 엄청 넓잖아.
어,
여기 냉장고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조명이 안 들어와서 그런데, 이제 주방이, 욕조, 그리고 샤워 시설, 그리고 신발장이라는 이런 개념들이 너무나 아기자기하게 배치인데 또 공간이 좀 넓어.
음.
그러니까 보통 작은 집에서는 이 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 이런 거 이게 한 몇 미터가 되지?
여기 3,400 정도 돼요.
400 정도? 그 됐구나. 근데 이제
저희가 기존이 3,200이었는데요.
여기 좀 넓게 뽑았지?
네.
그리고 이제 형태를 보면 지붕에 이제 편백이 향이 좋잖아, 그지?
네, 향이 너무 좋습니다.
향이 좋고, 그 벽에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LX, 좀 창문. 자, 한번 보면 여기가 TV하고, 여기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여기
되게 후문을 빼셨어요.
그렇지, 세탁실하고 보일러실.
다용도실 빼셨고.
여기 이제 세탁기도 놓을 수도 있고, 나름 괜찮네.
음, 음.
냉장고 또 요새 김치 냉장고 같은 게 좀 뭐라면 혼자 살기엔 딱 좋다고 해야 되나?
이것도 괜찮네요, 진짜.
<laughs> 혼자 살기에는 딱 좋다고 할 좀.
이게 후문 이렇게 빼는 것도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건축주님이 생각을 잘 하셨네.
아, 건축주 센스가 조금 <laughs> 너무 좋으신데요?
요 템바보드 하고.
<laughs> 너무 좋으신데요?
근데 이제 또 위에 이렇게 실링팬도 달고.
실링팬. 어, 이게 실링팬 너무 귀엽네요.
2층 한번 올라가 보자. <laughs> 2층 한번 올라가 보자. 우리
이것도 저희 이 계단, 저희 그거보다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픈이었는데. 그러지, 오픈인데.
좀 생각보다 답답해 보일 것 같았는데 안정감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간접 조명도 딱 넣는 공간을 두고. 아, 좀 전기가 들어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와, 햇빛 좋다. 채광 들어오고.
여기 이제 2.5평 정도?
확실히 3200보다 3400으로 빼니까 확 넓어 보이네요, 여기가.
그러지.
공간이.
그리고 여기 이제 수납할 수 있고, 그리고 로망이 전경 보면서 그 바깥에 타프나 이제 천막을 치고 놀 수 있는, 아, 눈이 와서 그러니까 눈이 그대로 있다. 그러니까 이제 산도 좋지만 경치 좋은 바닷가도 괜찮을 것 같아.
야, 예.
그지? 그래, 좋은 것 같아.
이거 누가 디자인한 건지 너무 좋습니다, 사장님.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대표님.
<laughs> 휴안의 첫 의도가 우리 연아님께서 한복 입고 춤추는 거에서 모티브를 잡았거든.
네.
그 한복 입고 춤춘다기보다 한복이 그냥 너무나 예쁘게 해서 그거로 했는데, 하여튼 이게 한때 베스트셀러였어. 하도 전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규모가 작았고, 요 정도 규모는 참 괜찮다고 생각되네. 그리고 이제 나름대로 템바보드, 그리고 연아건축이 자랑하는 이렇게 하나하나 한 곳에 마무리가 디테일이 살아있다, 그지? 진짜 우리 직원들이 감사할 게 하나하나 진짜 이런데 나무랄 데 없이 꼼꼼하게 한다는 거.
진짜 꼼꼼하게 시공을 잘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게, 시중에 막 중국산이라고 해야 되나, 저렴하고 예쁜 거보다는 튼튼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이래 피스 하나라도 여기. 그리고 우리가 알잖아, 방재건축 기준의 쇠라든가 판넬과 이중 결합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그리고 요거는 법적 기준이 있어. 20cm를 넘어가면 안 돼.
예.
애기들이 머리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제가 그래서 항상 이거 할 때 17cm에서 18cm로 항상 해놨거든요.
그래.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건축가로서 지켜야 될 게 뭐냐면, 이게 1.2면 넘어가, 사람이. 근데 지금 이거는 1.5보다 높잖아. 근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낮추면 되는데, 사실 이래 안전하잖아. 이렇게 기대도 되고. 그지? 참 좋은 것 같아.
아, 이거 풍경도 좋습니다. 이게 해 지늘에도 되고.
여기 이제 건축주님이 이제 사시면 좋지. 이 집 이름이 뭐야?
아, 이 집 이름은 송하루입니다.
송하루. 아, 이름도 멋있다.
네.
자, 한번 자.
저기 저쪽 터가 보시면 저기 또 이제 건축주님이 또 다른 집을 지으실 곳입니다. 이제 기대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이제 하나 주의해야 될 게,
네.
우리가 여기서 보면서 이야기하자. 우리 솔직히 이야기해서 집을 짓는 데서 이렇게 석축형으로 집은 권장하지가 않아.
네.
기존의 부지가 이래 되어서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비가 많이 왔다고 했을 때 저 부지에 흙이 쓸려 내려오겠지.
네.
그러겠군요. 그럼 이제 나중에 이 부분을 어떻게 보강을 해야 됩니까?
아, 이제 풀이라든가 이런 걸로 키우는데, 그러니까 차나무라든가 수직으로 자라는 거, 그리고 이제 무슨 식물이라지 이렇게 지피식물 중에 이 흙을 꽉 잡는 식물들이 있어.
네. 네. 네.
특히 이제 개나리라든가 이런 걸 심는데 허브계 식물들, 저기 이제 연산홍 같은 게 그런 역할을 해.
음, 음,
뿌리가 흙을 잡는 거. 근데 그거보다 대량의 비가 왔을 때 방재 건축에서는 석축 쌓는 걸 조금 고민해 봐야 돼.
음,
석축 쌓는 게 이제 세 가지가 있어. 매쌓기, 찰쌓기, 바른쌓기가 있어.
네.
그런데 매쌓기, 찰쌓기, 바른쌓기, 뭐 아니 또 다른 말로 정쌓기인데, 그 이전에 요즘은 석공이 거의 없어.
아, 네.
장비로 이렇게 석축을 쌓다 보니까 내쌓기 안으로 드는 이제 이렇게 샀는데, 그게 나쁘다기보다는 예전에 석공들이 하나하나 돌 하나하나 쌓을 때가 더 정교하고 더 튼튼한데, 석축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지금은 그 삭는 기술자가 너무 많이 귀해졌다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이제 권해드리는 게, 보기는 싫지 석축이 더 예쁘고, 근데 이제 안전을 위해서 보강토를 권해드리는 거야.
음.
자, 한번 이제 가고, 그리고 아 참, 일용아, 집을 안 출 때, 대지 안 출 때 아까 지게 하나 빠진 게 있다.
네. 네.
바람의 방향.
아, 바람의 방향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이쪽 터는 지금 바람이 이렇게 오후 5시 해가 넘어갈 쯤에 아, 그거 고래불터 본다라고 해.
이쪽 터는? 네. 아, 고래불터.
고래불터인데 이제 아궁이에 하는 걸 고래불이라고 해. 근데 고래불터라는 게 어떻게 했냐면 아주 쉬워. 소나무 잎으로 이제 오후 5시에 불을 지펴서 바람이 흘러가는 방향을 보고, 근데 이제 우리가 사계절 있잖아.
네. 네.
춘하추동. 근데 이제 평균적으로 자기가 집 지을 터에 저녁 5시쯤에 바람이 부는 방향에서 연기가 집 쪽으로 안 온 것. 근데 지금의 그 이야기는 뭐냐면 부지를 아끼기 위해서 이쪽 석축을 이렇게 틀었잖아.
네.
근데 지금 석양을 많이 보고 있지.
예.
그러면 석양이 있는 집은 꼭 처마가 있어야 돼.
아,
왜 그럴까? 나이 드신 분들이 눈에 백내장이 올 수 있고 집이 뜨거울 수 있어.
아,
그러니까 지금은 계곡이 있고 이쪽 석양 쪽으로 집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집을 안 주다 보니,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좋냐면 각도를 약간 틀어주는 게 좋아.
네. 네.
얼마 정도?
어, 5도 정도요.
5도 정도. 그리고 창문은 그냥 창문보다는 빛의 산란을 막아주는 선팅된 거.
음,
그 중에 우리가 보면 알곤가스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그 외에 바깥에다가 우리 차량이 선팅지 하듯이 특수 필름을 붙여주는 게 권장이야.
네. 음, 음,
그러면 더운 열감을 차단할 수 있게. 이제 겨울에는 괜찮은데 뭐랄까 이 집같이 단열이 잘 되면 자체 연료로 충분히 따뜻한데 여름에는 어떻게 처마가 없으면 뜨거워지겠지.
음, 음,
근데 다행인 것은 이 창문은 저쪽 이제 약간 서쪽을 좀 진한 방향으로 보고 있으니까 많은 열이 올 게 좀 덜한 거야.
네.
그래, 자,
대단하십니다, 선생님.
아니요, 대표님.
잘 지었습니다.
<laughs> 갑시다. 아, 향이 너무 좋다.
와, 와, 향 좋네요.
아, 숲속에 있는, 그러니까 그득 우리 저 편백 창문은, 아, 말 잘못했다.
아,
편백은 벽에 하면 안 된다고 했지.
네.
특히 이런 숲속의 집에서는 무르니까. 그러니까 이제
공기가 이렇게 순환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천장에 이렇게.
그리고 실수하시는 게 있는데 하나가 그 건축주들이 여기 막 도색을 하려고 해.
음,
근데 그 도색은 3년 후에 무슨 말이냐면 나무가 자리 잡는 시간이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막 안 추고 나면 이제 뜨거워졌다가 차가워졌다 하면 나무가 뒤틀리기도 하고 이런데, 그러면 한 3년 정도 지나고 나서 정 색깔이 안 맞으시면 여기 위에다가 우드 전용 색상들이 많이 나오니까 스폰지로 이렇게 탁 하면 색깔이 참 예뻐.
네네네네. 네.
그래.
이거.